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알렐루야 까꿍. 깊은 우물이 있습니다. 줄이 짧은 두레박으로는 깊은 우물의 물을 기를 수 없습니다. 억지를 부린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잘못하면 다칠 수 있습니다. 줄이 짧으면 당연히 줄을 늘리거나 다른 우물을 찾아야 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게으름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8일 축제 동안 내내 그동안 알게 모르게 누군가를 위해 사순시기와 성삼일 동안 공로를 쌓았던 수고의 대가로 이제 저희가 하느님의 은총을 받을 차례입니다. 그 하느님의 은총이 우리 삶이 기쁨으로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평안하냐는 뜻은 기뻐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희망하고 소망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기에 부활하신 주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초대받아 미사에 참례하여 평안하냐 라는 말씀도 듣고 성체를 받아 모시는 은총으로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 나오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러 여자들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안부를 물으셨습니다. 평안하냐? 어찌 보면 이 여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안부를 물어야 합니다. 예수님 괜찮으십니까? 왜냐하면 큰일을 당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흘 전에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오늘 아침 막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안부를 물어보아야 하는데 반대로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안부를 물으십니다. 평안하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주고 또 주시고 베풀고 또 베푸시고 섬기고 또 섬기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늘 저희에 대해서 염려하시고 늘 저희에게 관심을 기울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자들에게 평안하냐 라고 물어보실 때 그들은 대답 대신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절을 하였습니다. 즉, 부활하신 예수님께 경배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마르코복음 5장 25절 이하를 보면 주 예수님을 경배하는 은총은 12해 동안 하혈하는 병에 걸렸던 여자의 모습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자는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면서 내가 저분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구원을 받겠지 하고 경배하였더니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으로 병이 낫게 되는 은총을 입게 됩니다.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그리고 병에서 벗어나 건강해져라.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저 두레박 사제는 오늘 예수님께서 고우님들에게 평안하냐, 두려워하지 마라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묵상합니다. 한마디로 고우님들에게 우리 다시 시작하자라는 의미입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간다. 기억조차 나지 않게 다시 시작하면 된다. 그래서 주 예수님께서는 77번씩이라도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즉, 끊임없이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이제 성령을 기다리는 50일을 다시 시작하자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이제 천천히 일어나 걸으십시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고우님들과 함께 가는 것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이제 평안하냐 라는 천상의 특별한 그 은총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고우님들, 삶이 외롭고 두려울 수 있지만 부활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며 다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읍시다. 평안하냐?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 다시 시작하자. 아멘. 저 두레박 사제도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을 처음 만나 사랑을 고백했던 첫 마음으로 돌아가 그분께서 고우님들에게 소낙비처럼 내려주시는 평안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으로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